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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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네, KBS3 포승중학교 삼월 급식 월보 뉴스입니다. 네, 어, 케이비에스 삼이 오랜만에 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정치권 소식부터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철수 더불어민주당 공동대표가 당을 탈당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안철수 의원이 당을 탈당한 후에 국민의 당이라는 것을 창립했다고 합니다. 네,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표, 어?
끝났다. 뒤에.
어, 대표직을 탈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문재인 의원은 지금 현재 자신의 집에서 살고 있고 그 자리는 김종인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대표가 대표직에 올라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사월 십삼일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를 위하여 선거, 선거 공약을 세우는 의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치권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지금까지, 어, 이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있었던 일을 뉴스, 있었던 뉴스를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KBS3 금동현 회장이 홍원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김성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네, 이곳은, 어, 네, 이곳은 KBS3 금동현 회장의 집과 홍원초등학교의 중간입니다. 음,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홍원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자, 그 홍원초등학교는 한 육 년 동안 KBS3 금동현 회장이 다녔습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졸업을 해서 중학교 일 학년이 되었습니다. 네, 이 홍원초등학교를 다니는 때에는 많은 영화를 만들었고 이 학교를 다니는 때에 이 케이비에스 삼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그것을 졸업해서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의 집과 홍원초등학교의 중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준입니다.
네, 음, KBS3 금동현 회장이 홍원초등학교를 졸업한 이후 어느 중학교에 졸업을 했느냐? 그 중학교는 바로 포승중학교입니다. 그래서 KBS3 금동현 회장은 포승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아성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앉아서 찍어.
안 맞아.
네, 이곳은, 어, 네, 이곳은 KBS3 금동현 회장의 집과 포승, 음, 포승중학교의 중간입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포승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곳에서는 또 어떤 일을 벌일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의 집과 포승중학교의 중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음, 아성, 어, 아성호였습니다. 네, 그러면 이 KBS3 금동현 회장이 포승중학교 어디에 입학했느냐도 관건인데요. 네, 포승중학교 일 학년 삼 반에 입학했고 교복도 맞추었다고 합니다. 금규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포승중학교입니다. 음, 네, 어, 이 포승중학교에 입학한 KBS3 금동현 회장은 일 학년 삼 반에 입학하였고 교복도 맞추었다고 합니다. 음, 자, 교복은 그래서, 그래서 교복을 맞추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복을 맞추어서 그것을 입고 포승중학교에 나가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포승중학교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 케이비에스 뉴스 음, 금규철이었습니다. 어, 이제 음, 저번에 홍원초등학교를 다닐 때도 이 KBS3 금동현 회장이 홍, 홍원초등학교에서 나오는 가정통신문인 급식월보를 가지고 급식월보 뉴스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도 KBS3 금동현 회장은 홍원초등학교에서 급식월보 뉴스를 한 것처럼 포승중학교에서도 급식월보 뉴스를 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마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KBS3 방송국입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은 홍원초등학교에서 음, 급식월보 뉴스를 한 것처럼 포승중학교에서도 급식월보 뉴스를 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러한 급식월보 뉴스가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 포승중학교의 급식은 맛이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KBS3 방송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마성, 마성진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이 포승중학, 중학교에 입학한 것에 대한 기사를 소개해 줬습니다. 이어서, 어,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왜 거기서 찍어?
카메라가 이동했어. 이 번 카메라야.
음, 그럼 어디 쳐다봐?
여기.
여기?
응.
네, 다음 소식입니다. 네, 금동현 영화 감독이 스타워즈 팔십일을 실제 영화처럼 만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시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clears throat> 음, 네, 이곳은 어, 어, 네, 이곳은 영화 촬영장입니다. 네, 금동현 영화 감독이 스타워즈 팔십일을 실제 영화처럼 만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엄청나게 진짜 영화처럼 만든다는 것인데 어떻게 만들어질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촬영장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음, 이시혜입니다. 네, 이어서, 어, 네, 이, 이어서 오늘 포승중학교에서 급식과 관련하여 이러한, 어, 의학과 관련된 건강 자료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건강 자료들을 금동현 의학 전문 기자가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동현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먼저 오늘의 삼월 급식 소식부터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일일은 삼일절이어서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일을, 이일은, 어, 이, 그래서 그리고 삼월 이일은 수다날이라고 해서 수요일은 다 먹는 날, 즉 음, 수요일은 다 먹는 날입니다. 그래서 포승중학교에서는 수요일을 어, 수다날로, 수다날, 즉 수요일은 다 먹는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는 다 먹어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삼월 이일에는 입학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입학식에는 어, 이 입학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어, 이날은 생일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생일자의 날은 어떤 음식이 나왔냐면 혼합국밥과 쇠고기 미역국과 돈묵살구이와 쌈장과 무쌈과 양파 부추 무침과 배추 김치와 케이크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장밥, 시금치 된장국, 고등어 김치 조림, 쌀국수 볶음, 깍두기, 한입 견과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현미밥, 홍합 무채국, 안동찜닭, 고추장떡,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기장밥, 김치찌개, 허니버터치킨, 무말랭이 무침, 깍두기, 수수밥, 냉이 된장국, 어, 깍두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수수밥, 냉이 된장국, 돼지갈비찜, 새송이 구이, 양념장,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은 파래 볶음밥, 다시마 뭇국, 쫄면 플러스 메추리 알, 깍두기, 파인애플이 나왔고, 그 다음에는 흑미밥, 본등뼈 감자탕, 삼치 데리야키 구이, 근대 된장 무침, 깍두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보리밥, 들깨버섯 수제비국, 코다리 살강정, 연근조림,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흑미밥, 된장찌개, 제육볶음, 오코노미 야키, 깍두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옥수수밥, 짬뽕국, 탕수육, 매실소스, 음, 매실소스, 청경채 겉절이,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비빔밥, 된장국, 멸치볶음, 깍두기, 고구마 마탕이 나왔고, 그 다음에는 기장밥, 순두부찌개, 언양식 불고기 플러스 파채, 브로콜리, 초장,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어, 혼합국밥, 새알 만둣국, 비엔나 케첩 볶음, 두부 숙회, 볶음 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혼합국밥, 쇠고기 숙주국, 돈사태 메추리 조림, 알감자 양념조림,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현미밥, 떡국, 미트볼 하이스 조림, 야채 달걀말이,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카레라이스, 닭다리 튀김, 소스, 코올슬로, 배추김치, 음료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보리밥, 북어 계란국, 닭갈비 우동 볶음, 건파래 깨볶음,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기장밥, 된장국, 팽이버섯 불고기, 깻잎찜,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귀리밥, 매콤 콩나물국, 수제 치킨 커틀렛 소스, 파스타 샐러드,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현미밥, 쑥갓 어묵국, 마파두부, 궁중 떡볶음, 배추김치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김치볶음밥, 맑은 우동 국물, 진미 채간장 볶음, 깍두기, 몬테 크리스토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혼합국밥, 사골 곰국, 오징어 콩나물 불고기, 오이 무침, 배추김치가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어, 오늘의 급, 이어서 오늘의 급식 월보, 음, 이어서 오늘의 급식 월보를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 급식 소식은 빼고 이 급식 월보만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급식실에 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네, 급식실에 들어오기 전에 무엇을 해야 하냐면 손을 깨끗하게 씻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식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조용히 차례를 지켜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수저와 식판은 어떻게 잡아야 하냐면 젓가락과 숟가락은 하나씩만 꺼내 한 손에 잡고 식판은 양손으로 바르게 잡습니다. 그리고 배식을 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음, 조금 먹고 싶을 때는 조금만, 음, 조금만 주라고 말을 합니다. 응?
너 앞으로 나와봐.
여기? 자, 그리고, 어, 식, 자, 그리고 식사 시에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어, 돌아다니거나 큰 소리로 떠들지 않고 흘린 음식은 다 먹은 후 식판에 담아 버립니다.
더.
그리고 먹기 싫은 음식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바닥에 몰래 버리거나 친구에게 주면 안 되고 편식하지 않고 다 먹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다 하고 나서 남은 음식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어쩔 수 없이 남은 음식은 버리기 좋도록 식판에 국한에 담습니다. 밥풀과 찌꺼기들도 싹싹 긁어 모아야 합니다. 그래야 퇴식구에서 남은 음식물을 깨끗하게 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앉았던 의자를 바르게 정리합니다. 그리고 퇴식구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소리나지 않게 음식물을 수저로 긁어 잔반통에 넣은 후 숟가락과 젓가락을 따로 넣고 식판이 넘어지지 않게 차곡차곡 쌓습니다. 음, 음식물이 아닌 요구르트 병과 비닐 포장지, 나무 막대 등은 따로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식수대 이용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물을 낭비하지 않고 먹을 만큼만 먹고 침을 뱉거나 음식물을 뱉지 않고 다음 학생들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위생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어서, 어, 이어서 손 씻기에 대하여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은 왜 씻어야 하냐면 손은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를 인체로 전파시키는, 어, 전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손을 씻어야 하고, 왜 손 씻기가 중요하냐면 병균이 공기를 통해 코나 입으로 직접 침입하기보다는 바이러스가 묻은 손을 통해 눈, 코, 입과 접촉하여 감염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고, 자, 그러면 손을 씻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 대고 문질러 줍니다. 이 단계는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 줍니다. 삼 단계는 손등과 손가락을 마주 대고 문질러 줍니다. 사 단계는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가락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 줍니다. 오 단계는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 줍니다. 육 단계는 손가락, 손가락을 반대편 손가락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합니다. 예. 네, 이어서, 어, 이렇게 신학기가 됐는데 감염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염병, 어, 신학기 감염병 예방에 대하여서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염병 유행은 개학 초기에 많이 발생합니다. 최근에는 전국적으로 인플루엔자, 독감이 유행 중입니다. 이에 예방을 위해 어, 다음과 같이 알려 어, 음, 유행 중입니다.
허리.
그래서 음, 그리고 법정 감염병 발생 시 학생은 등교 중지하며 의사의 소견서 확인이 필요하며 결석 처리되지 않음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학기에 특히 주의해야 하는 감염병에는 유행성 이하선염, 그리고 결막염, 수두, 수인성 감염병, 즉 세균성, 이질, 집단 설사, 그리고 호흡기 질환, 인플루엔자 등이 있습니다. 네, 단체 생활에서 지켜야 할 개인 위생 수칙으로는 수시로 흐르는 물에 손을 씻고 오염된 손으로 코나 눈, 입을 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에는 휴지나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합니다. 침 등 호흡기 분비물로 오염된 물건은 비눗물로 씻어서 사용합니다. 네, 이러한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한 예방접종을 어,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인플루엔자, 독감 또는 유행성 이하선염, 수두와 같은 음, 감염병은 적기 예방접종으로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예방접종 후에도 일부에서는 감염병에 걸릴 수 있지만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을 때보다 음, 증상이 경미하며 심각한 합병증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 자, 그 다음 법, 자, 그 다음은 법정 감염병인 인플루엔자, 수두, 볼거리로 인한 결석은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감염병에 걸렸거나 의심될 경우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않고 즉시 의사의 진찰을 받도록 합니다.
허리.
유행성 이하선염, 홍역, 수두 등의 감염병을 진단받은 경우 담임선생한테 즉시 발생 여부를 알리며 감염병 의심 또는 확진에 대한 의사 소견서를 받아오면 됩니다. 법정 감염병이 아니라도 감염의 위험이 있는 경우 학교장 재량 등교 중지를 한 경우도 출석 인정됩니다. 증상 발현 후 학교나 학원에서 집단 발병을 예방하기 위해 일정 기간 등교나 등원하지 않습니다.
네, 이러한 주요 감염병에 대한 정보와 예방수칙에 대하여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행성 이하선염, 즉 볼거리라는 것은 유행성 이하선염은 접촉이나 말하거나 재채기할 때 나오는 호흡기 분비물로 통해 감염되므로 개학에 따른 집단생활로 발생 증가가 우려됩니다. 감염력이 높기 때문에 유행성 이하선염에 걸린 경우에는 전파 방지를 위하여 증상 초기부터 증상 후 오 일까지 가정에서 안정가료가 필요합니다. 안정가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결막염은 어, 유행성 눈병인 유행성 각결막염과 급성 출혈성 결막염은 팔, 팔에서 구월에 주로 유행합니다. 특히 개학 시기 전염력이 강한, 어, 눈병이 학교 내 유행을 통해 확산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눈병에 걸리지 않도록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합니다. 자, 그 다음 수인성 감염병, 즉 설사는 세균성 이질, 집단 설사 등 수인성 감염병은 최근 삼에서 유월인 봄철에 발생이 많습니다. 특히 집단 설사는 개학 이후 집단 급식을 통해 꾸준히 증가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수인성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어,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준수를 철저히 합니다. 자, 그 다음 감기와 인플루엔자, 독감 등 호흡기 질환은 개학 직후 집단 생활에 따른 발생 증가가 우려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수시로 비누칠을 하여 흐르는 물에 손을 씻고 손으로 코나 눈, 입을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에는 휴지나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하는 기침 예절을 잘 지키도록 합니다. 호흡기 질환이 유행할 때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적절한 영양 섭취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자, 그 다음 결핵 예방으로 건강한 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학기를 맞이하는, 어, 새 학기를 맞이하는 이러한 학생, 학생이 학교 생활 중 발생할 수 있는 결핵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주 이상 기침이 지속되면 결핵을 의심하고 반드시 결핵 검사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핵, 인플루엔자 등 호흡기 감염병 전파 차단을 위한 기침 예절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어렸을 때 맞은 결핵 예방 접종 비씨지 접종만으로는 결핵을 평생 동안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 이상 기침하면 결핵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결핵은 전염력이 있는 결핵 환자의 기침을 통해 감염되는 호흡기 감염병입니다. 삼월 초 새학기를 맞이하는 중고등학생한테 학교 생활 중 발생할 수 있는 결핵 감염은 건강한 학업 생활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결핵의 가장 흔한 증상인 기침은 감기, 천식, 기관지염 등의 다른 호흡기 질환에서도 관찰되므로 이 주 이상 기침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결핵을 의심하고 결핵 검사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어, 이러한 결핵 검사는 이렇게 받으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없다.
음, 충전기 해, 해봐.
음,
왜 아빠가 해봐.
음.
왜?
갖고 와야지.
그냥 아빠가 갖고 와도 돼.
어딨어?
몰라.
아이고. 음.
음, 자, 자, 그 다음 결핵과 인플루엔자 등 호흡기 감염병 예방을 위한 기침 예절을 실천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한 장소에서 생활하는 중고등학생들은 결핵 감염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어, 학부모의 자녀, 자녀, 아니, 어, 학생들의, 학생들이 결핵, 인플루엔자 등 호흡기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기침 예절 방법을 알려주고 꼭 지키도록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음, 먼저 일 번 평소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손이 아닌 휴지, 음, 손, 손수건이나 옷 소매 위쪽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번 기침, 재채기 후에는 반드시 흐르는 물에 비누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결핵 예방 접종인 비씨지 접종을 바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핵 예방 접종인 비씨지 접종은 소아의 중증 결핵 예방을 위해 접종하는 것으로 예방 접종만으로 결핵이 평생 동안 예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평소 개인 스스로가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이 주 이상 기침이 지속되면 결핵을 의심하고 결핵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네, 이것에 대하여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결핵 제로라는 사이트나 결핵 바로 알기라는 사이트로 들어가서 알면 되겠습니다.
뭐야, 계란 두 개밖에 없는 거야?
네, 어, 이러한 결핵에, 어, 결핵에 이어서 인플루엔자도 요즘 유행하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이러한 인플루엔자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과정 통신문을, 어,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인플루엔자 환자의 발생이 증가하고 있어 인플루엔자 유행에 따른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집단 생활을 하는 학교 특성상 집단 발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부터 인플루엔자에 대하여 예방법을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플루엔자 예방 행동 수칙입니다. 첫째, 손을 자주 씻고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는 것을 피하여야 합니다. 외출 후 집에 돌아왔을 때 바로 손을 씻고 흐르는 물에 비누 등으로 이십 초 이상 손을 씻으면 되겠습니다. 둘째, 재채기나 기침을 할 경우에는 휴지로 입, 코를 가리고 합니다. 기침이 계속될 경우 가급적 마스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휴지가 없을 경우에는 옷소매로 가리고 해야 합니다. 기침 시 사용한 휴지는 버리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셋째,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권장 대상자 중 미접종자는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예, 이러한 예방접종은 독감 백신이 남아있는 병의원에서 받으면 되겠습니다. 넷째, 인플루엔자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신속하게 가까운 병의원에서 진료를 받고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를 해야 합니다. 손 씻기, 기침 예절을 지키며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자제하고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이러한 독감 진단 시 학교에 등교, 어, 등교, 음, 등교해도 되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자, 일단 독감 진단 시 담임